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서울이 강남으로 팽창하는 과정에서 강북권이 소외된 감이 있다 보니 서울시는 강북권 대개조에 나섰습니다. 강북권은 당초 최대한 많은 주거인구를 수용하기 위한 베드타운 성격으로 설계되고 개발되었습니다. 하지만 1980년대와 1990년대 주거지 집중 조성 이후 30년 이상 흐르면서 강북권과 다른 지역의 격차가 현저히 커지는 부작용이 노출되었습니다. 현재 강북권에서 서울 인구의 43%에 이르는 448만 명이 거주하고 있지만 지역 내 총생산은 동북권 50조 원, 서북권 33조 원을 합쳐 19%인 83조 원에 불과합니다. 30년 넘은 서울의 노후주택의 절반 정도가 강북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시는 강북권을 첨단 산업 유치를 통한 자족도시로 육성하기 위해 대규모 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역별로 사업지역 면적의 상한선을 정하는 상업지역 총량제를 강북권에 한정해 해제하는 것입니다. 용도지역의 일종인 상업지역은 도시의 상업기능을 확대하기 위해 비교적 고밀도의 개발이 허용되는 지역입니다. 현재 강북권 내 상업지역 면적은 519만 3천 제곱미터로 서울 상업지역 2,577만 제곱미터의 20%에 불과합니다. 서울 전체 면적에서 강북권 비중이 40%에 달하는 것에 비하면 턱없이 작은 규모입니다. 서울시는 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면 제한 없이 상업시설 운영을 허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서울시는 기업 유치를 위해 강북권에 있는 16개의 대규모 유휴 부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균형 발전 사전 협상제를 도입해 기업들이 자유롭게 개발 용도와 규모를 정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일반 상업지역 종상향 용적률 1.2배 상향의 혜택까지 주어지면 최대 960% 용적률로 건물을 지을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공공기여율 상한선도 60%에서 50%로 낮춰 사업자의 공공기여 부담을 줄여주겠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